안녕하세요. 부동산 직거래 물건 안내드리는 이 팀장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밀양시 부북면 평반마을에 위치한 전망이 너무 좋고 계곡이 흐르고 있어 아주 멋진 전원주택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전원주택지뿐만 아니라 별장, 펜션 용도로도 정말 좋은 곳이니 찾으시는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안내에 앞서 우선 특장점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입지 조건도 우수하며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기에 정말 좋은 해발 450m 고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정남향 배산임수 지형으로 화악산이 받쳐주면서 좌청룡 우백호 안산 등 풍수지리적으로 완벽함을 갖춘 매물이 되겠습니다. 주변의 운주암으로 연결되는 등산로 등 산세가 좋은 지역으로 지친 일상의 힐링을 할 수 있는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또 비가 내리는 날에는 발 아래로 운무를 볼 수 있으며 또 밀양시에서 조림사업을 통해 피톤치드 함량이 높은 편백나무를 심어두어 향후에는 편백나무 숲이 되기 때문에 건강에 최고인 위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어 공기 좋고 물 맑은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여건이 되겠습니다. 현장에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계곡을 활용한 나만의 아름다운 전원생활을 한번 그려보면 어떨까요? 부동산 현황정보 안내드리겠습니다. 경상남도 밀양시 부북면 대항리 9번지이며 총 토지면적 2390제곱미터 약 722.9평이 되겠습니다. 용도지역 생산관리 지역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지세는 해발 450m 고지이며 토지이용계획으로는 준보전산지 가축사육제한구역이 되겠습니다. 입지 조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양시청까지 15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 인근 대도시인 부산, 울산, 대구, 창원 1시간 이내 생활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도심의 편리함과 산속의 여유로움을 모두 누리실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주변으로 표충사와 부곡온천 위양지, 운주암이 인접하고 있어 여가생활을 즐기시는 데 부족함이 없는 곳이 되겠습니다. 위양지의 경우 신라시대 농업용수 공급을 위해 축조된 저수지로 작은 섬 5개와 진귀한 나무와 식물 식재가 있는 곳으로 이팝나무 숲길이 조성되어 있고 전국에서 사진 찍기 위해 들릴 만큼 유명하며 해당 토지의 주변 어딜 둘러보더라도 여유로움을 느끼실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곳은 예로부터 물 맑고 공기 좋기로 유명하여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이 요양을 하기 위해 많이 찾던 곳으로 아주 유명한 곳이 되겠습니다. 계곡의 경우 계곡 정비 사업이 완료되어 하천 계곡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상태로 소일거리 하시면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충족되는 곳으로 펜션 또는 별장으로도 정말 좋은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현장 지적도 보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토지이며 지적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당 토지는 하천을 쭉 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이 하천 땅입니다. 하천 땅까지 활용하여 다양한 용도로 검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현재 하천은 밀양시에서 정비사업을 진행하여 하천 계곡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경하기 위해 큰 돌도 많이 확보해 놓은 상태이고요. 자, 그럼 다시 현장 영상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도로 바로 옆에 붙어있는 토지이며 조금 전에 안내드렸던 지하수 공사가 완료가 된 상태이고요. 현재 더덕, 도라지, 매실, 대추, 호두나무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잡풀 방지를 위해서 부직포로 작업을 해놓은 상태랍니다. 자, 그럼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그리고 계곡 내려가는 길에 큰 느티나무가 조경이 되어 있는 상태이며 영상 촬영 시점에는 비가 오지 않아 가물어 계곡에 물이 없어 조금 아쉬웠는데요. 밀양시에서 하천 정비 사업을 진행하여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답니다. 자, 전체적으로 잘 보셨나요? 직거래 매물이니 현장 답사 꼭 가보시고요. 마무리 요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공기 좋고 물 맑은 경상남도 밀양시 부북면 대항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입니다. 총 토지 면적 약 723평이고 하천부지를 끼고 있어서 내 집 앞마당처럼 이용이 가능하여 별장 또는 펜션으로도 괜찮은 물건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평백마을은 일제시대부터 병 고치는 마을로 아주 유명했는데요. 현장에 와서 보니 공기도 좋고 사람이 살기 좋은 해발 450m 고지에 위치하고 있어서 그런지 건강해지는 느낌이었답니다. 입지 조건도 우수하며 계곡을 활용한 나만의 멋진 별장, 전원생활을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부동산 보여주는 남자 채널의 이 팀장이었습니다. 유익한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